예, 여기는 서귀포시 하예동의 청견 서귀포 별농장 청견농장입니다. 이제 수확철이 다가오기 때문에 여기에 작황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소개하려고 오늘 농장에 와서 현재 촬영 중에 있습니다. 청견은 이것이 유인을 했기 때문에 가운데는 완전히 이제 개방형이 됐습니다. 예. 열매 무게에 의해서 열매가 달린 모습을 볼 적에는 이렇게 열매도 달리는구나. 예, 이렇게 열매도 달리는구나. 지금의 제주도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 현상이 이 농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농장에 견학하는 농업인들도 많고 전혀 지금까지 자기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르다. 다른 거는 우리가 다르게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천정에 이걸 보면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속에 엄청나지 않습니까? 달린 모습이. 수확 예정일은 약 선거가 끝나서 약 11월 18일경, 17일, 18일경이 되겠습니다. 그때 이것을 전부 일부는 가락동 공판장에 도매시장에, 가락동 도매시장에 상장시키려고 현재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달린 모습을 보십시오. 예. 사람들이 놀랍니다. 이걸 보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 이것은 현장을 보지 않고서는 전혀 설명을 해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나무 이파리가 쭉 늘어져 있습니다. 10월 달부터 10, 11, 12, 13, 14, 15, 1, 2 몇 개월 동안 6개월 동안 예, 7개월 가까이 이제 물을 안 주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당도가 얼마 될는지 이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도가 얼마 될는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땁니다. 현재 12.8 Brix 나가고 있습니다. 12.8 Brix면은 청견 12.8 Brix면은 예, 여기는 간혹가다 15 Brix, 16 Brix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마다 전부 균일치 않기 때문에 10.8 Brix도 엄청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거를 이 정도가 된다면은 지금의 청견에 일반적으로 수확되는 게 9도 10 Brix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예. 12.8 Brix가 되면은 상당히 이제 높은 걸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나 12.8 Brix가 최저가 그렇고, 그래서 12 Brix에서 15 Brix가 현재 여기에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엄청나죠? 예, 달린 모습이 열매 매달지도 않습니다. 해거리를 안 하는 겁니다. 여기는. 예, 해거리를 안 해. 왜 해거리를 안 하느냐? 제주도의 일반 전정 방법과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것이 선직국형 전정 방법이다. 앞으로 몇십 년에는 전부 농가마다 이렇게 될 겁니다. 예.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